일 분 영어 머스터디넷 고혁준 선생입니다. 자, 이천이십 년 국회직 네, 어법 문제 시작합니다. 역시 읽어서 풀어야 되고요. 문법은 완벽하지 않다는 걸 꼭 기억해 두세요. 그냥 누구나 뇌피셜로 만든 겁니다. 인간이 만든 거예요. 자, 그래서 항상 기억하세요. 읽으면서 익숙하냐 익숙하지 않냐로 구분해야 됩니다. 읽다가 뭔가 좀 이상한데 이거 감을 잡을 수 있는가? 어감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지식이 들어가는 거죠. 여기서부터 이제 알아볼 수 있는 상태가 되면 이제 풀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독해를 많이 해야겠죠. 어법 문제를 풀겠다고 어법 문제만 잡고 있는 것은 잘못된 겁니다. 자, 그럼 이 문제를 가면서 풀도록 하죠. 어법상 틀린 겁니다. 자, 가죠. 우리가 address와 deference와 hierarchy 형태 뭘까요? Address 주소 아니겠죠. 여기는 존중, 그 다음에 사회 계층, 신분 같은 게 얘기하죠. 그거로 봐서 이건 뭐예요? 호칭이 되겠죠. 호칭과 그 다음에 존중, 그리고 사회 어떤 hierarchy 뭐 이런 것들이죠. 호칭의 구조 뭐 이런 것들. 자, 이런 것들은 어, 드라마틱하게 문화마다 다릅니다. 잘못 커뮤니케이션, 소통이 될 수 있어요. 만약에 스피커가 어, 마주한 적이 없다면 그런 다른 문화의 그런 가치관과. 자, 스페인어를 배우는 학습자의 경우에 있어서 멕시코에서는 tú를 이용해서 모든 사람의 호칭을 해요. 그런 경우가 있겠죠, 학습자가. 근데 이건 무지한 겁니다. 멕시코인들은 tú를 친한 사람 또는 어떤 사람, 싸우려고 하는 사람, 둘 중에 어, 싸움 걸려는 사람, 이런 사람에게 tú를 reserve 해놨다는 거예요. 그때 떼어놓고 쓴다는 거죠. 따로 떼어놓고 reserve라고 따로 떼어놓는 거예요. Tú를 특별한 경우를 위해서 이렇게 떼어놓습니다. 사용합니다. 그러한 차이는 명백하게 비즈니스 협상에서도 있는데요. 앙글, 에, Anglo American인 business people들은 백인들이겠죠. 가깝고 그다음에 friendly하며 평등한 관계, 그 대칭적 symmetry는 같은 거예요. 같은 똑같이 반반씩 나누는 대칭적 연대, 그래서 똑같이 아, 동일한 연대 이런 것을 좀 선호하죠. 그러면서 first name 이름이겠죠. Beginning 예, 시작부터 first name을 이용해요. 그러니까 이름 부른다는 얘기죠. 아시아인들은 일반적으로 동등한 그런 존중을 선호합니다. 그리고 surname, 그렇죠? Surname을 어, 유지하고 싶어합니다.
그들은 Western first name, 서양식 first name, 이름이죠. 이름을 만들어서 서양인들이 고집하는 이 first name, 그것을 우회적으로 피해서 해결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예를 들면 제 이름 뭐 존 스미스 이렇게 말한다는 얘기죠. 어, 그래서 흔히들 그들의 자신의 실제 first name은 보호한다는 거죠. 그래서 친척, 친, 친구들이죠. intimate, 아주 친한 친구들을 위한, 아, 친한 사람들을 위한, 에, 위해서 이렇게 reserve, 따로 떼어놓게 됩니다. 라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읽어봤어요. 뭐가 문제죠? 잘 생각해 보세요. 뭐가 문제입니까? 읽으면서 뭔가 이상한 걸 판단했어야 되는데, 여기 보면은 to를 이용해서 모든 사람과 모든 사람을 이제 호칭을 하는데, 뭐를 모르는 거예요? 멕시코인들이 친한 사람을 위해서 또는 어떤 사람들, 이제 동사가 나가요. 동사 나오면 안 되겠죠? 이렇게 해서 싸우려는 사람, 다시 말하면 친한 사람 또는 반대로 싸우려는 사람, 이 두 사람들에게 to를 이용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기는 ing가 나와 있죠. 주어 동사 나오면 안 되겠죠. 수식하는 형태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읽으면서 파악할 수 있습니까? 파악하셔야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이걸 자꾸 분석하면 어려워져요. 다시 말하면, 자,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영어를 배우는 사람들에게 제가 꼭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완벽하려고 하지 마세요. 자, 이거 중요한 내용이에요. 영어를 배우는 사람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은 완벽하려고 하지 마세요. 완벽한 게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말할 것 같아서 얘기하는데 왜 완벽한 게 좋은 것이 아니냐면 영어 자체가 완벽하지 않아요, 언어가. 두 번째로는, 자, 우리 인간이 이렇게 있어요. 자, 이제 걸어갑니다. 그럼 어떻게 걷죠? 발을 잘 생각해 보세요. 먼저 한 발을 내딛죠? 발이 이렇게 있다면, 그리고 이게 땅에 닿겠죠? 그다음에 뒷다리를 뛰죠? 그럼 이렇게 되겠죠? 뒷다리를 뛰면서 다리 땅에 닿는 상태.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이럴 때 보면은 이런 것을 하나씩 완벽하게 계산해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걸으, 걸으시면서 계산하면서 생각해 보세요. 내가 한 발을 내딜 때 언제 뛰지? 잠깐만. 발을 땅에 다, 다, 딱 닿고 뛰어야 되나? 아니면 닿기 전에 뛰어야 되나? 아니면 닿고 발바닥 있으면 발바닥에 뒤꿈치 닿을 때 뛰어야 되나? 앞, 앞꿈치 넘어갈 때 뛰어야 되나? 뒷다리를. 이렇게 분석하면 여러분 느낌상 아시겠죠? 이거는 안 되는 거구나. 그래서 영어를 분석한다고 하시면 아, 이거 바로 결론 내주세요. 이거 안 돼, 이거.
그래서 이 영어 강사가, 영어 강사가 헷갈리죠. 얘가 올바른 길을 갖고 있는가, 효과적인 거예요. 도움이 다 돼요. 효과적인 방법을 취하고 있는가, 비효과적, 이상하죠. 하여튼 효과가 좋지 않은 방법을 취하고 있는가를 알아보려면 그 사람이 강의하는 내용이 분석을 한다 그러면 이건 X예요. 아, no, no, 이쪽이군요. 뭔가 분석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면 X입니다. 이건 어떤 경우도 발전할 수가 없어요. 도움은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말하는 건 효과적이냐죠. 예를 들어서 오십 년 걸쳐서 된다 그러면 효과적이지 않은 거잖아요. 삼 년 안에 된다 그러면 어, 이거 효과적인 거죠. 이것만 보더라도 알 수 있죠. 결국 시간이거든요. 어떤 게 분석이냐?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분석한다는 건 이런 거거든요. 첫 번째, 암기한다. 그럼 분석에 가까워요. 암기한다. 두 번째로는 너무 사, 자세하다. 이러면 분석에 가까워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죠? 아, 예를 들면 뭐 할까요? 음. 자, bring이라는 단어가 가져오다죠. 그럼 A를 가져와요. 뒤에 to 부정사 씁니다. 이렇게. 그러면 A를 to 이하로 가게끔 한다. 그래서 설득하다 뜻이다. 근데 to를 쓴다라는 거 보여줘요. 이렇게 강의하면 얘는 분석이에요. 왜? 실제 해석할 때 이거 to 신경 안 쓰게 됩니다. 느낌을 알아요, 그냥. 근데 이거를 분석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전치사를 가르치면은 분석이에요, 거의 대부분. 그러니까 전치사를 강의하면 그건 가짜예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분석은 쉬운 건 돼요. 근데 어렵고 복잡하고 실제적으로 복잡하고 어렵고 어, 빠르고 그런 것은 적용이 안 돼요. 기분만 좋을 뿐이에요. 나중엔 전치사는 그냥 느낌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느낌으로. 그러니까 다리를 언제 뛸까 분석하는 거 똑같은 경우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그러면 저 어떻게 되죠? 그냥 걸으셔야 돼요. 그냥 해석해 보셔야 돼요. 어, 해석이 틀릴 수 있는데 틀려도 괜찮아요. 저도 틀릴 수 있고 누구나 틀릴 수 있어요. 우리 모국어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전반적인 의미를 파악할 수 있으면 돼요. 그러면서 발전해 가는 거거든요. 점점 점점 점점. 미적분처럼 조금씩 조금씩 발전해 가는 거예요. 하여튼간에 분석하면 망한다.